석유방은 이천 년대 중국 공산당 내에서 가장 강력하고 부유한 집단이었습니다. 중국 경제의 검은 피라 불리는 석유를 매개로 형성된 이 카르텔은 장쩌민 시대에 막강한 권력과 부를 축적하며 중국 정치에 깊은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중국의 석유 산업은 국가의 생명줄과 같은 기간 산업으로 거대 국유기업들이 독점적인 지위를 가집니다. 석유방은 이러한 독점적 지위를 악용하여 막대한 부패를 저질렀죠. 석유 및 가스 채굴권 불법 매매, 원유 수입 할당량 특혜, 국유 자산 헐값 매각, 공사 수주 과정에서의 뇌물수수 등 다양한 형태로 부정부패가 이루어졌습니다. 석유방의 핵심 인물은 단연 저우융캉입니다. 장쩌민의 측근이었던 그는 석유 산업을 발판 삼아 승승장구했습니다. 저우융캉 일가와 측근들은 석유방의 비호 아래 천문학적인 재산을 축적했습니다. 장쩌민 퇴임 후에도 강력한 권세를 누리던 석유방은 시진핑 집권 후 반부패 운동의 최대 표적이 되었습니다. 부패 호랑이로 불린 저우융캉이 결국 체포 기소되고 종신형을 선고받으면서 석유방의 핵심 카르텔은 해체 수순을 밟게 됩니다. 석유방의 몰락은 중국 공산당 내부 권력 역학의 변화를 보여주는 동시에 권력형 부패가 국가 시스템과 경제에 얼마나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검은 황금은 결국 검은 그림자를 남겼습니다.